안녕하십니까. 죽림자람교회 양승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 1절 마지막 시간으로 바라라는 이 동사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하나님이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그 창조하셨다라는 하나님의 행위, 그 움직임을 여기 동사 바라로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없던 것을, 이전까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 이 땅에 보지 못했던 것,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또 고안해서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참 대단한 일이죠. 에디슨이 전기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등을 만들고요. 축음기를 만들어냈죠. 와트가 디젤 기관을 만들어냈고요. 우리 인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것들을 새롭게 알아내서 만들어낸 많은 일들이 있죠. 그렇게 만들어내는 기술 혁명을 통해서 오늘 발전된 문명의 혜택을 우리 인류가 보고 있죠. 지금도 여전히 인간은 새로운 것들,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고, 이전에 알지 못했고, 이전에 사용해 보지 않았던 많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AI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을 새롭게 존재하게 하고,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하고, 이전에 만들어지지 않았던 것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 그걸 단순히 우리는 만들어냈다, 발명했다 라고도 표현합니다만, 또 그런 만들어내는 행위가 너무나도 새롭고 커서 감히 창조했다 라는 말로도 표현을 하지요.
그런데 이런 우리 인간이 만들어내는 행위, 심지어 너무나도 새롭게 이전에 있지 않았던 것을 만들어냈기에 창조했다, 새롭게 창조했다 라고까지 표현할 수 있는 인간의 만드는 행위는 따지고 보면 이미 존재한, 이미 원리로 존재하는 그 원리를, 그 존재의 근거를 기반으로 해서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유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만약에 존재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또 그 존재하게 하는 원리, 그 원리를 알아내지 못했다거나 또 그 원리가 규칙적으로 있지 아니했다고 한다면 새롭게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죠. 인간의 모든 만들어내는 행위, 창조 행위는 이미 존재하는 것, 그것 가지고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이미 질서정연하게 존재하는 그 원리를 알아내고 그것을 기초로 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엘로힘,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들어내시는 창조는 우리 인간이 만들어내는 그런 창조 행위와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말씀드린 대로 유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죠. 이미 질서정연하게 돌아가는 원리를 발견하고 알아서 그 원리를 정해서 새로운, 우리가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들어내시는 것은 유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에서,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없는 것에서 있게 하는 것이고 존재하지 않는 것을 가지고 존재하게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만들어내는 행위와 하나님의 만들어내는 행위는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들어내는 행위, 이 행위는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그런 행위이기에 그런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행위를 표현해서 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히 인간이 바라, 뭘 만들어냈다, 창조했다라는 이 단어를 사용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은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연구를 잘하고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갖췄다고 해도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인간의 한계는 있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유에서 유를 창조할 뿐이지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라라는 단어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에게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하나님에게만 쓸 수 있는 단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내용을 이 바라라는 단어가 지금 품고 있는지 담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좀 더 참 우리 하나님 얼마나 대단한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여기 하샤마임, 그 하늘이죠. 하늘. 우리가 지금 위를 쳐다보면 볼 수 있는 파란 하늘, 밤하늘에 많은 그 달과 별을 볼 수 있는 그 하늘, 그 하늘이죠. 상상할 수 없는 크기의 그 우주를 우리 하나님 만드셨어요. 여기 엣 하아레츠, 우리가 살고 있는, 디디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땅은 어떻습니까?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대지 위에, 이 땅 위에 얼마나 많은 생물과 다양한 그런 무생물들, 생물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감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이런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샤마임, 하늘과 그 아름답고 조화로운 땅을 하나님이, 엘로힘이 태초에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바라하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 하나님의 Almighty, 전능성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바라가 만들었다, 창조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이 바라라는 단어 속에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고 전능한 하나님인지를 여기 다 표현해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나 또 이 땅에 벌어지는 일들 대함에 있어서 우리가 두려워하지도 않고 또 근심 걱정할 때가 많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 여러분이 정말 두려워하고 떨며 경배하고 섬겨야 될 크고 크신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그 큰 우주, 그 큰 하늘과 그 큰 조화로운 땅을 만들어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삼위일체 엘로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우리의 전능성을, 그 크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경외심을 가지고 꿇어 경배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갈릴리 바다를 건너갈 때에 풍랑이 일어나서 제자들이 무서워 떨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은 고물에 그 풍랑 바람 이는 배 고물에 머리를 대시고 주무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무슨 차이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Almighty God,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바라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기억하는 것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Almighty God인 엘로힘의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시고 그 엘로힘의 하나님의 한 분으로 전능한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니 그 풍랑 속에서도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살아갈 때에 두렵고 무서운 일들이 계속 일상 속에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근심되고 무섭고 두려운 일들을 이겨내고 극복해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이, 지금 내가 의지하는 그 하나님이 그 큰 샤마임, 그 큰 하늘과 우주와 그 아름답고 큰 이 땅을 바라 없는 데서, 존재하지 않는 데서 존재하게 하신 그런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얼마든지 그 용기를 내고 믿음을 가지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바라의 하나님이십니다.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전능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두렵고 떨림으로 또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